안녕하세요, 축구팬 여러분. 오늘은 토트넘의 앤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이달의 감독상 후보에 오르면서 주목받고 있다는 이야기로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상황은 그리 단순하지 않죠. 과연 포스테코글루 감독에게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영국 매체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에이지 알크마르와의 이 차전에서 패할 경우 경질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프리미어리그 이월 이달의 감독상 후보에 올랐다는 사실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는 상당히 이례적인 상황인데요. 만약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해임과 동시에 이달의 감독상을 수상한다면 이는 프리미어리그 역사상 초유의 일이 될 것입니다. 토트넘은 카라바오컵, 에프에이컵에서 탈락하며 무관 위기에 처했으며 리그 성적도 중하위권에 머물고 있습니다. 팬들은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유로파리그에서 선전하며 위기를 넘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그가 만약 에이지 알크마르와의 이 차전에서 패한다면 감독직을 내려놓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과연 그가 이 어려운 상황을 극복하고 감독으로서 계속해서 토트넘을 이끌어갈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더욱 자세한 내용은 토판사티비에서 확인하세요.